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기반 그리스 영웅 서사 활용 숏폼 애니메이션 생성 연구를 발표하게 된 AICFT 삼 팀 오티티 컨텐츠 기획 정책 비즈니스 박사과정 최재호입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연구 요약이라든지 현황, 목표, 융합적 요소 이와 같은 것들을 발표하게 될 예정입니다. 먼저 본 연구 발표에 앞서서 어, 초기 기획안에 대한 수정 지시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후속 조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처음 기획안의 제목은 에이아이 기반 글로벌 스토리텔링 시스템 개발이었습니다. 세계의 모든 신화를 데이터베이스로 삼아 자동으로 새로운 이야기를 생성하는 에이아이 모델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러나 AICFT 프로젝트 규모와 기간에 비해 프로젝트가 너무 광범위하다는 지적을 받았고 한 학기 내에 실현 가능한 범위로 조정해야 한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피드백에 따라 연구 목표를 구체화하여 한 학기 동안 집중할 수 있는 방향으로 수정했습니다. 연구 범위를 그리스 신화의 영웅 서사로 제한하고 스토리 구조 또한 크리스토퍼 보글러의 영웅 서사 십이 단계로 한정하여 이를 기반으로 사용자 맞춤형 스토리 생성과 숏폼 애니메이션 제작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저희 삼 팀의 연구를 요약해 보자면 본 연구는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그리스 신화 속 영웅 캐릭터의 서사를 크리스토퍼 보글러의 영웅 서사 십이 단계에 맞춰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고 이를 토대로 스토리 이미지를 구현해서 숏폼 애니메이션으로 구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특히 브랜드 스토리텔링을 구현하고자 하는 마케터와 모바일 게임의 스토리와 캐릭터 홍보 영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개발, 개발자에게는 활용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연구 현황 및 필요성을 말씀드리자면 어, 현재 에이아이와 예술의 융합은 예술 창작 영역에서 다양한 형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언어 모델을 통해 스토리텔링을 생성하고 이미지 생성 모델로 이를 시각화하는 환경이 마련되면서 창작 과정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는 문학과 예술의 근본적인 요소 중 하나로 현대의 여러 영상 콘텐츠에서 활용됩니다. 저희 연구는 어, 이러한 신화적 영웅 서사를 기반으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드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특히 크리스토 보글러의 영웅의 영웅 구조는 영상 콘텐츠 업계에서 매우 영향력 있는 서사 구조로 이를 그리스 신화 영웅 캐릭터에 적용하여 편리하게 스토리를 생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 보글러의 영웅 서사 구조를 기반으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맞춤형 스토리를 생성할 수 있는 모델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특히 창작자나 마케터가 빠르게 스토리를 제작하고자 할 때 유용합니다.
숏폼 콘텐츠는 모바일 시대에 특히 인기 있는 형식으로 본 연구의 결과물로 제작되는 숏폼 애니메이션은 이러한 트렌드에 대응하여 모바일 플랫폼에서의 소비자 관심을 유도하는 데 효과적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숏폼 애니메이션은 그리스 신화의 상징성과 현대적 트렌드를 결합하여 스포츠 브랜드, 광고, 모바일 게임 등 다양한 산업에서 강력한 스토리텔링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의, 저희 삼 팀의 이번 연구의 목표를 말씀드리면 어, 본 연구의 첫 번째 목표는 에이아이가 생성한 스토리와 이미지를 영상 기반의 비디오 생성 모델과 결합하여 효율적인 애니메이션 제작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창작자, 마케터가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새로운 스토리텔링 방식과 콘텐츠 제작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생성한 스토리가 독창적인 스토리라인을 형성할 수 있도록 서사 흐름과 캐릭터 아크를 연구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창작자와 소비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을 통해서 에이아이가 창의적 콘텐츠 창작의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 프로세스의 구조 및 방법을 좀 말씀드리자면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째, 사용자 입력 기반 맞춤형 스토리 구조를 생성하고 그를 토대로 스토리 텍스트 기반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미지 기반 최종 애니메이션 영상을 구현하게 됩니다. 이를 사용자 입력 기반 맞춤형 스토리 구조 생성으로 구체화해보면 어, 사용자가 입력한 요소에 따라 다양한 스토리 흐름을 생성하는 분기형 내러티브를 설계합니다. 챗지피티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스토리를 자동 생성하며 이는 사용자가 설정한 캐릭터와 상황에 따라 스토리 전개가 달라지는 다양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구체적인 인터페이스 구현 방법은 보시는 방법과 보시, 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어, 먼저 보시면 그리스 신화를 크게 나누면 원시의 신, 티탄 신족, 올림푸스 신, 영웅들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쉽게 프롬프트를 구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올림푸스 신을 어, 클릭하면 올림푸스 신에 관련되는 아테나 신을 비롯해서 여러 신들이 나오면서 그 신에 대한 간략한 특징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캐릭터에 대한 구현이 좀 쉬워지겠죠. 다음으로는 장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드벤처라든지 판타지라든지. 그래서 브랜드 광고를 어, 기획하고자 하는 그런 사용자는 이러한 장르를 선택해서 그 지역이 예를 들어서 미국을 배경으로 한다거나 뭐 시대는 뭐 현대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또 어, 범위를 좁힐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를 기반으로 해서 스토리 텍스트 기반 이미지를 생성하게 됩니다. 어, 지금 보시는 workflow처럼 최종 프롬프트가 나오면 챗지피티를 통해서 스토리 텍스트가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스토리 텍스트 기반에서 이미지를 이제 생성하게 됩니다. 음, 스토리 텍스트를 이미지로 변환하기 위해서 스토리젠과 에이알, 엘디엠 등의 모델을 활용하여 어, 보시면은 그 리우창의 연구에서처럼 어, 캐릭터들이 일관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캐릭터들의 일관성을 통해서 어, 광고 브랜드에서의 얻을 수 있는 이미지를 어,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미지 기반 최종 애니메이션으로 구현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영상의 길이는 보시다시피 삼십과 육십, 구십 초로 나누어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의 그런 그 연구는, 삼 팀의 연구는 예술적 요소와 공학적 요소의 융합을 통해서 에이아이 기반 스토리텔링과 애니메이션 제작의 가능성을 탐구하고 창의적 콘텐츠를 보다 효율적으로 제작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들고자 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예술적 요소로는 그리스 신화의 상징성과 흥미로운 캐릭터를 바탕으로 보글러의 영웅 서사 구조를 재해석하여 새로운 스토리를 창작합니다. 그리스 신화는 이번 연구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현대적 관점에서 재창조된 서사를 구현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공학적 요소에서는 챗지피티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이야기를, 어, 이야기 구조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처리 기술과 알고리즘 설계에 핵심적으로 기여합니다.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 모델을 통해 스토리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하여 생성된 이미지가 서사의 맥락에 부합하는지 판단하고 이를 수정하는 과정에서 알고리즘적 판단이 작용됩니다. 이를 통해서 애니메이션 제작 자동화라든지 소프트웨어의 통합도 이뤄내는 부분도 공학적 요소가 해야 할 요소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를 함께한 삼 팀은 어, 프로젝트의 방향성과 기획을 세우는데 중요한 지도 역할을 하고 계신 오티티 콘텐츠 기획 정책 비즈니스 전공의 조희영 교수님과 에이아이 모델의 기술적 가능성을 확보하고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는 에이아이 컨텐츠 전공의 오지영 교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공학적 부분은 역시 에이아이 컨텐츠 전공의 계다현 석사 연구생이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 일정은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요. 어, 조금 조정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음, 저희 A, 저희 팀은 에이아이 기반 스토리텔링 시스템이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가능성을 탐구하고 어, 이번 연구가 앞으로 브랜드 마케팅과 게임 컨텐츠 등 다양한 산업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도구로 활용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발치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